장어가 낚시를 즐기시는 여러분은 모두가 프로입니다. Asiapro TV GF입니다. 지금 생다리 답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어요. 길이 좀 상당히 험한데 이 수로가 좀 좋아 보여서 이 수로로 왔습니다. 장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먼 길을 마다 않고 지금 차를 세워놓고 도보로 한참 걸어 들어가고 있어요. 뱃물 저수지. 아, 누가 낚시를 했네. 예, 낚시를 했구나. 한 거야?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아, 수문 쪽이 날까? 갈대 쪽이 날까? 고민이네요. 아, 수로 쪽. 수문 한번 돌아봐야겠어요. 수문 쪽이 날까? 어느 쪽이 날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돌아가 보겠습니다. 완전 전형적인 갯물 저수지 같아요. 통발도 많이 들어있고, 개구멍도 많고. 아, 이게 뭐 빠레고동이냐 뭐냐. 빠레고동이 뭐 엄청나게 많네요. 빠레고동이죠, 빠레고동. 고동이 엄청 많네요. 완전 짠물인데, 완전 짠물이야. 이쪽 수문통은 미끼를 끼면 너무 빨리 죽을 것 같아서 약간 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쪽 수로도 좋아 보이는데 저쪽 건너러 갈까 잘못했나 보다. 아, 저기가 더 좋아 보인다. 아, 저기가 더 좋아 보이는데 전형적인 짠물 저수지네. 짠물, 갯물.
뭐 낚시 자리가 뭐 편한 자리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청지렁이 미꾸라지. 현지에서 채집되는 새우하고 게가 있어요. 게도 게딱지를 까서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박 아니면 쪽박이요. 이게 갯물 저수지가 원래 이런 데가 있으면 큰 게 있는데,
어우, 해볼게, 그렇지.
좋을 것 같아, 아주. 딱 보니까. 나오면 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대박 아니면 쪽박이에요. 여기 무조건. 갈대 사이에도 때려놓고, 원래 저런 데 많더라고. 저는 해보니까 갈대 사이에서도 많이 나오더라고, 나올 때.
잠깐만.
그렇지, 가까이서 나올지 멀리서 나올지 모르니까. 입질이 없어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입질을 전혀 안 해. 7시에 도착을 해서 지금 현재 시각이 11시 10분 됐어요. 11시 10분까지 낚시를 해봤는데 좀 전혀 입질이 없어요. 아까 그냥 뭐 잡어 입질 같은 것만 몇 번 들어오고 전혀 입질이 없어서 낚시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 오는 날은 항상 꽝 쳤는데 오늘도 꽝을 칠런지 아니면 장어 얼굴을 볼 수 있을런지 궁금해서 또 갑니다. 찾아온 절친한 아우님께서 포인트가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많은 비가 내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행을 해서 한번 장어 낚시를 와봤어요. 아무튼 뭐 낚시는 끝나봐야 알지만 뭐 조과의 조항에 대해서는 일단은 낚시는 끝나봐야 알아요. 아무튼 장어 낚시를 이 비를 맞고 하니만큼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파이팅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워낙 자리가 협소해서 <clears throat> 낚싯대 입질이 왔을 때 랜딩 장면은 좀 포착이 될 텐데 찌가 처박히는 영상은 찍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장소가 좀 상당히 협소합니다. 지금 경사가 좀 심해서 좀 간신히 좀 중심을 잡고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어요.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지금 상당히 많이 와요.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우, 번개도 치고 난리가 아니구나. 아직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아직 현재까지 입질이 없어요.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천둥번개도 치네요. 또 현재 시각이 9시 15분. 오늘은 좀 짬낚시를 좀 잠깐 와봤어요. 민물 장어낚시 짬낚시를 왔는데, 요즘 수문통이 있는데 그 수문 옆에 그 물 웅덩이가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두 대만 담궈봤어요. 어떨지 모르겠어요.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 원래 수문통에는 항상 장어가 꼬이게 마련인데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어는 수문통에 많이 들어있는데 글쎄 얼마나 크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바닥이 좀 지저분해서 입질은 좀 깨끗한 바닥에 떨어지면 입질이 들어와요.
지금 장어가 있는 거는 확인을 했어요. 수문통인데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장어가 그래도 수문통에 많이 배겨 있네요. 그리고 같이 온 아우도 잡고 좀 자라요. 자른데 아마 큰 것도 좀 많이 배겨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장어 서식하고 있는 거는 확인을 했어요. 수문통에서. 수문통에도 많이 장어가 서식하고 있네요.